어머, 여기가 맞나? 가보자. 실례합니다. 장 사장님이 어디 계신지 좀 알려주세요.
장 사장님이요? 이쪽으로 오세요.
두 여성이 장 사장을 만나려고 회사 사무실에 방문하고
차 좀 드세요.
어?
아, 혹시 저희 어머니가 소개해준다던 그분이 그쪽이세요?
무슨 말이야? 당신이 장 사장이에요?
네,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긴 뭐가 반가워. 그쪽 엄마는 사람을 여기까지 부르고 당신이 배달일 한다고 왜 얘기 안 한 거야?
저기요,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오해요. 솔직히 말해보세요. 한 달에 얼마나 버세요?
한 달에 삼백오십만 원 정도 됩니다.
겨우 삼백오십만 원? 저기요, 저희 아버지가 주시는 용돈이 한 달에 천만 원이에요. 이 선글라스가 사백만 원이고 이 옷이랑 가방이 천만 원이 넘어. 내가 당신과 결혼하면 옷 하나 사려고 몇 달을 굶어야 한다고? 당신이 나 같은 여자 책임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은주야, 이분 괜찮아 보이시는데 성실해 보이고 사람도 좋아 보이는데.
착하다고 아무나 명품 사나? 저 꼴 좀 봐. 냄새나고 지저분하고 나랑 어울린다고 생각해?
자신을 깔보는 여자에게 점점 화가 나기 시작하는데
그럼 그쪽은 어떤 남자가 어울린다고 생각하세요? 외제차 타는 재벌 아들? 당신 통장에 용돈 안 끊기고 넣어줄 사람? 백화점에서 당신에게 돈 쓰는 남자?
뭐?
이봐요, 우리 서로 알아보려고 만난 거 아닙니까? 마음에 안 들면 거절하시면 되지. 이렇게까지 모독할 필요 있습니까?
저기요, 돈도 없으면서 말대꾸까지 하네요?
은주야, 내가 보기에 아직 나이가 젊으신데 돈 없을 수도 있지. 아까 보니 정말 열심히 사시더라고.
열심히 해서 뭐가 달라져? 요즘 세상은 돈이 있어야 최고야.
한 달에 삼백오십만 원밖에 못 번다고 여자에게 온갖 수모는 다 당하게 되고
소연아, 가자.
잠깐, 잠깐만 와봐. 저기 괜찮으세요? 이걸로라도 먼저 닦으세요.
감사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 친구가 성격이 원래 좀 특이하니 신경 쓰지 마세요.
소연 씨는 참 성격이 좋아 보이는데 혹시 만나시는 분 있어요?
지금은 없어요.
그럼 저와 한번 만나보시겠어요?
소연아, 정말 저런 배달이랑 만난다고? 잘 생각해. 저 사람 배달원이라고.
사장님, 어머님이 준비하신 선물 가져왔습니다.
소연 씨, 잠시만요.
네.
최비서 필요 없어.
사장?
네, 다시 어머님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드디어 남자의 진짜 정체가 드러나는데
비켜. 당신이 진짜 사장님이었어요. 아까 그건 농담이었어요. 우리 오늘 소개팅 맞죠?
와, 이봐요. 댁이 그렇게 잘 사시니 우리는 안 맞을 것 같은데요.
안 맞긴요. 당신은 회사 사장이고 저희 아버지도 연매출 몇십억인데 완전 잘 맞잖아요.
여보세요. 집 잘 사는 건 부모님 덕이지 당신 능력은 아니잖아요. 제대로 된 능력 없으면 당신은 그냥 빈 껍데기예요. 진짜 부자들은 결혼할 때 똑똑한 사람 찾습니다. 당신처럼 사람 보자마자 돈으로 계산하고 기본 예의도 모르는 분은 은행 가셔서 계수기 앞에서 돈이랑 결혼하세요. 돈은 당신을 실망시키지 않으니까요. 사람을 겉으로 판단하지 말고 제 스타일이 아니니까 거울 한번 보시고 반성 좀 하세요. 소연 씨, 시간 되면 우리 오늘 저녁 같이 드실래요?
좋아요.
비켜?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다가 혼쭐난 은주가 통쾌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